오늘은 마블 히어로 중 약간은 평가절하되어 있는 팔콘이라는 영웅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다른 영웅들보다는 초인적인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 뭔가 좀 포지션이 어중간하죠. 어찌 보면 뒤에 메고 있는 백팩이 없으면 옆집 운동 잘하는 성격 좋은 동네 형 정도일지도 모를 히어로입니다. 그가 어벤져스의 멤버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먼저 팔콘을 어벤져스의 일원으로 만든 그의 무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그가 항상 메고 있는 백팩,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게 하는 워머신 이엑스오 세븐이라는 슈트인데 많이 보았다시피 팔콘은 거의 공중전에 능합니다. 상대방을 요리조리 피하는 장면은 마치 새 한 마리가 공중을 유유히 비행하는 것처럼 너무나 자연스럽죠. 아이언맨 워머신 슈트와 비교해서 순간 포지션 전환에 있어서는 우위를 점하고 있죠. 전투에 큰 도움을 줍니다. 시빌워에서 아이언맨과 워머신의 공중전에서도 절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데 그가 없었다면 공중전에서 이미 캡틴 아메리카가 한 수 접고 들어갔을 겁니다. 워머신과 아이언맨의 하위 호환 정도 되는 기능의 이런 백팩으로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내는 것은 캡틴을 위한 희생정신과 다른 영웅들에 꿀리지 않는 정신력, 그리고 순간순간의 전투 센스 때문인데 개인적인 생각으론 이런 능력의 팔콘이 아이언맨 슈트를 입게 되면 전투적인 면에선 다른 영웅들이 따라오지 못할 넘사벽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농후하다고 봅니다. 자신 스스로만 간지가 흐른다고 생각하는 바이저란 고글이 있는데 깨알같이 작아진 앤트맨을 추적하는 기능이 있어 적들을 식별하는데 매우 용이하죠. 팔콘 형에게 한마디만 하고 싶습니다. 벗어라, 촌스럽다. 또한 가끔씩 나타나 팔콘의 위기를 모면시켜주는 레드윙이란 드론이 있습니다. 정찰 임무를 완수하기 딱 좋고 팔콘의 순간 센스로 가끔씩 무기로도 사용되는 이 멋진 드론은 굉장히 추진력이 좋아 스파이더맨까지 저렇게 끌고 날아가 버릴 정도입니다. 팔콘이 처음 등장하는 시리즈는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였는데요. 공중 구조대원으로 전쟁에 파병된 팔콘, 동료를 잃은 퇴역군인이었던 팔콘은 캡틴 아메리카를 처음 만나 그와 인연을 맺게 됩니다. 그가 예전부터 캡틴 빠돌이였다는 것을 처음부터 노골적으로 드러내지 않아 꼴에 자존심이 강했던 팔콘이었는데요. 도와주겠다라고 하며 비행슈트를 구해달라고 하는데 은근 그걸 가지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이 형이 얼마나 멋부림을 좋아하냐면 앤트맨이 어벤져스 창고를 터는 장면인데 끝내는 자신의 패배를 남들에게 알리지 않기 위해 그냥 묻어두게 됩니다. 아마도 어벤져스 일원이라는 자긍심이 대단했던 모양입니다. 앤트맨의 존재를 익히 몰랐던 팔콘이 앤트맨을 일반인 좀도둑이라고 생각했을 테고 동료들에게 얼마나 비웃음을 샀을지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그래서 앤트맨에 대한 부분을 동료들에게 이야기 않죠. 그런데 이런 계기가 세상을 구하게 되는 일이 될 줄이야. 왜냐하면 앤트맨이 신호 유인 장치를 훔쳐갔다는 것을 팔콘이 어벤져스 일원들에게 알렸다면 어벤져스 측이 앤트맨을 조사하여 급습했다거나 신호 유인 장치를 빼앗아 다시 돌아왔을 텐데 아무래도 그랬다면 앤트맨의 작전이 그렇게 수월하게 흘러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랬다면 앤트맨의 슈트를 마구 생산하여 세계 정복을 꿈꾸던 데런 크로스의 계획대로 모든 것이 흘러갔을 겁니다. 그가 은근히 마음이 약하고 여린 구석도 있습니다. 시빌워에서 워머신을 하늘에서 추락시킨 장본인이기도 한데 얼마나 미안한지 아이언맨에게 다가와 어쩔 줄 몰라 하며 사과를 하는 부분입니다. 팔콘이 캡틴 아메리카의 엄청난 조력자인데 항상 그의 옆에서 절대 떨어져 본 적이 없고 그가 궁지에 몰려도 캡틴에 대한 믿음은 좀채 변하지를 않습니다.
Your receipt. I better not look out the window and see anybody flying around in that.
윈터솔저 마지막 적 간지나는 대사는 평생 못 잊을 정도였는데 캡틴은 아마 백만 대군이 부럽지 않았을 겁니다.
You get used to it. You're gonna have to come with me. I know. When do we start?
평생 감옥에서 썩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도 그의 캡틴에 대한 믿음을 꺾지 못했죠. 잊지 않고 돌아와준 캡틴 아메리카를 보면서 짓는 저 미소는 세상을 다 가진 듯한 얼굴입니다. 그리고 은근 캡틴 아메리카를 힘들게 한 윈터솔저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캡틴 형의 절친이라는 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 캡틴의 얼굴에 팔자주름이 생길 정도로 저고생을 시키는 장본인이니 얼마나 밉상이었겠습니까? 갈구는 자와 참는 자의 케미는 오히려 그 둘을 다시 우정으로 똘똘 뭉치게 해줍니다.
I hate you.
어벤져스 엔드게임에 늙어버린 캡틴을 보면서 뭔가 슬픈 얼굴을 했던 팔콘. 캡틴이 다시 돌아오면 세계 평화를 위해 함께하는 꿈같은 미래를 상상했을 텐데 노인이 되어 있는 캡틴을 보면서 심정이 어땠을지는 가늠이 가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을 믿고 따라와준 팔콘의 우정에 감사한 캡틴이 비브라늄 방패를 주게 되는데 캡틴에 대한 희생정신과 그와 함께했던 힘든 과거를 돌이켜보면 모든 어벤져스 팬들이 그가 방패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젠 그가 캡틴이 되었으니 앞으로의 그의 활약상을 기대해봅니다. 여느 히어로들에게 절대 꿀리지 않는 그의 초인적인 능력은 바로 이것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팔콘의 전투 능력을 넘어서 정의를 위한 희생정신, 어벤져스 소속이라는 자부심과 평화를 지킨다는 숭고한 정신 하나는 캡틴 아메리카에 못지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늦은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 음식이 쉽게 상할 수 있으니 조심히 드시고 건강한 한 주 되길 바랍니다. 이상 스타 대백과였습니다.